안녕하세요. 신경과 전문의 오선영입니다. 흔히 이석증이라고 알려진 BPPV는 어지럼 중에서 가장 흔한 질환으로 우리 귀 안에 내이에 존재하는 이석의 퇴화로 머리를 갑작스럽게 움직일 때 발생하는 어지럼을 주증상으로 하는 질환입니다. 가장 흔하게는 잠자리에서 돌아 누울 때, 누웠다 일어날 때, 혹은 앉은 상태에서 누울 때 처음 어지럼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석증의 진단은 체위 변환 시 발생하는 전형적인 회전 안진과 빙글빙글 도는 어지러움의 발생으로 진단할 수 있으며 이석 정복술로서 비교적 간단히 치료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. 자주 재발하는 경향이 있으며 뇌질환에 의한 중추성 어지럼과의 정확한 감별이 중요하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과 신경학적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.